여러분이 생각하는 토트넘 핫스퍼의 베스트 일레븐과 이 기사에서 나온 베스트 일레븐 살짝 살짝 보여 살짝 축 축 이 멤버랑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토트넘의 현재 베스트 일레븐이랑 어떻게 다를지 이제 그거를 비교해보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. 음, 이 사람 있고, 아, 이 사람이, 아, 아, 이 사람이 들어가는구나. 아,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골키퍼는 누군가요? 지금 토트넘의 골키퍼의 최강자 누굽니까? 뭐 여러 가지 선수가 있죠? 뭐 가차니가도 있고, 보름, 뭐 보름도 있고, 요리스도 있죠? 어, 요리스 가짜니가라고도 하는데 요리스가 일단 많이 나오죠? 네, 요리스가 베스트죠, 당연히. 요리스. 그 다음 레프트백. 레프트백은 여러분들은 어 베르통언이네요? 아, 베르통언이야? 로즈, 벤 데이비스, 베르통언. 오, 많다. 이거 갈린다, 이거 좀. 베르통언, 벤 데이비스, 로즈, 벤 데이비스, 베르통언, 레프트백 손흥민. 일, 이, 삼 번 중에서 골라서 제가 집어넣도록 할게요. 야, 베르통언은 진짜 상상치도 못한 인물에서 나 깜짝 놀랐다, 베르통언은. 그러면은 됐죠? 상상치도 못한 결과가 나왔죠? 네, 베르통언이 레프트백입니다. 그 다음 센터백은 센터백은요, 센터백. 센터백은 그대로라고 일단은 말씀해 주시네요. 센터백 그대로인데, 자, 일단은 그 산체스랑 토비는 위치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 산체스가 이쪽이고 이제 그 토비가 이쪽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른쪽. 자, 오른쪽. 탕강가, 오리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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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에. 이건 뭐 끝났네. 오리에. <laughs> 이거 그냥 오리에 할게요. 이거는 뭐 오리에가 너무 많아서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조금 이제 의견이 갈릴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사람들마다 조금 의견이 갈릴 것 같습니다. 수비형 미드필더도 괜찮고요. 중앙 미드필더도 괜찮고, 이 두 자리. 여기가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의견이 갈릴 것 같아요. 많이. 윙크스, 다이어, 은돔벨레, 시소코, 로셀소, 제드송도 있네, 제드송. 그러면은 투표를 할게요. 투표를 해서 한 명만 여러분 투표해 주시고요. 그 중에서 투표가 가장 많이 나온 두 명, 표가 가장 많이 나온 두 명 일단은 뽑도록 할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번호 입력해 주시면 돼요. 여러분이 선호하는 선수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. 그냥 채팅창에 은돔벨레, 로셀소가 나왔네요. 일 등, 일 등은 로셀소, 그 다음에 이 등이 은돔벨레가 나왔어요.
은돔벨레요? 자, 은돔벨레 이렇게 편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제 의사랑 상관없다는 사실 여러분. 네, 이건 투표 결과에 나와서 정당하게 나온 결과라는 거 편집 영상 보신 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미는 역시 뭐, 뭐, 공미는 뭐 다른 옵션이 있을까요? 그대로 알리가 나오네요. 알리 그대로 가겠습니다. 알리, 알리, 알라, 시청, 알라리, 알라, 알리. 자, 그러면 레프트. 레프트는 뭐 손흥민도 있고, 대표적인 옵션으로 손흥민도 있고, 베르바인도 있고, 그 정도만 있네요. 손흥민, 베르바인. 손흥민, 베이, 데이비스. 손흥민, 손흥민. 레프트는 베르바인이 아니고 손흥민이 됐습니다. 자, 오른쪽. 이제 오른쪽은 누가 좋을까요? 모우라도 있고, 베르바인이 오른쪽 갈 수도 있고, 어, 라멜라. 아, 라멜라도 있구나. 자, 봅시다. 야, 두 표 차이로, 두 표 차이로 베르바인이 이기네. 아, 두 표 차이로. 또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치 못한 결과이긴 했는데, 베르바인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탑. 뭐 탑은 뭐 케인밖에 안 되네. 케인밖에 없네. 이거는 다 케인. 이건 케인 인정. 알겠습니다. 이러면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뽑은 멤버가 나왔어요. 베스트 십일은 요리스 골키퍼, 그 다음에 베르통언, 그 다음 산체스, 토비, 그 다음에 이제 오리에, 그 다음에 로셀소의 은돔벨레 알리, 그 다음에 손흥민, 베르바인, 그 다음에 해리케인. 이렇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뽑은 베스트 십일은 이거예요. 자, 영국 풋볼 런던이 뽑은 토트넘 최강 스쿼드. 여러분들이 뽑은 거랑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. 네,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? 요리스 골키퍼, 그 다음에 데이비스, 벤 데이비스가 레프트백으로 나왔고요. 산체스, 그 다음에 안더웨이럴트, 오리에. 여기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뽑은 거랑 요게 다르죠? 데이비스랑 베르통언, 요게 달라요. 그 다음에 로셀소까지 받았어요. 윙크스가 다릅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은돔벨레를 뽑았죠? 네, 여러분들은 은돔벨레를 뽑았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델레알리 똑같고요. 케인 똑같은데 손 베르바인 언뜻 보기 같은 것 같죠, 여러분? 예, 어려, 여러분 언뜻 보기 같은 것 같죠, 지금? 근데 베르바인이 왼쪽이고 손흥민이 오른쪽이에요, 여러분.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뽑은 거랑 이제 실제로 이제 풋볼 런던이 뽑은 거랑 차이가 되겠네요. 여러분들이 약간 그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게 왜 손흥민이 오른쪽이야? 라고 생각하는데 왜 손흥민이 밀려나지? 베르바인한테 손흥민이 밀려?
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풋볼 런던에서 기사를 쓰기로는 베르바인은 왼쪽 밖에 못 뛰어. 근데 손흥민은 양발잡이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 톱 다 가리잡고 뛸 수 있기 때문에 손흥민은 오른쪽으로 네, 줬다는 거죠. 그만큼 손흥민은 무조건 써야 된다는 것을 이 기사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무조건 우리는 이렇게 고정관념이잖아. 손흥민은 무조건 왼쪽에 뛰어야 돼. 이게 아니고 손흥민은 양발이니까 그냥 손흥민 오른쪽에 쓰자. 어, 그래서 손흥민의 이제 그 범용성 가치를 인정해줬기 때문에 손흥민을 오른쪽으로 뺐고 이제 베르바인을 왼쪽으로 둔 거예요. 손흥민이 그 베르바인한테 밀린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손흥민이 베르바인한테 레프트로 밀린 게 아니고 손흥민의 가치를 그만큼도 인정해준 거예요. 오른쪽까지 뛸 수 있는 선수, 손흥민은.